안녕하세요 여러분, 브라운샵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어, 랜덤박스 판매 영상 하나 더 가져왔어요. 요즘 제가 영상을 어, 판매 영상으로만 꾸준히 업로드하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전부 다 조회수가 조금 오백 이상씩은 나오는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네, 잡담은 집어치고 지금부터 구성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가격은 택배비 포함 팔만 원으로 엄청 대량양도식이랑 많이 구성을 해서 예쁜 도안들로만 준비를 해보았어요. 끝까지 봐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 지금부터 구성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박스를 비워주고 왔고요. 제일 먼저 랩핑지가 먼저 들어가는데요. 이런 제출처 벚꽃보리치 랩핑지 이거 백 장, 이건 떡제본이 되어 있고 어, 재발주를 하였어요. 이거 아무튼 백 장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거 제출처 신상 말랑이 호두과자 랩핑지예요. 이것도 백 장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엘레강스 떡님 출처의 러브칩 랩핑지인데요. 이것도 백 장이 들어가고 떡제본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제출처 팝콘 말랑이 랩핑지, 이것도 신상이고 백 장. 그 다음에 말랑 붕어빵 랩핑지 이것도 백 장 해가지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랩핑지만 오백 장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정말 제가 개별 문의가 많았던 아이인데요. 이겁니다. 제출처 어, 흑임자 메모패드. 이 친구는 정말 제가 이거를 커뮤니티에 한번 공개를 했는데 그날 정말 카톡이 네, 많이 왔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무튼 이거 한 권 한번 넣어보았고 제가 스토어팜도 안 하고 있어서 현재 이 램박을 구매하시면 가장 먼저 이 흑임자 메모패드를 네, 수령하실 수 있으세요. 아무튼 이거 한 권 넣어드려보았고 그 다음에 떡메가 양도식으로 많이 들어가는데 일단 요거는 제 출처에 어 뭐야 탁상 달력 모찌 떡메 모찌고 여섯 권을 한번 넣어드려보았어요. 이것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요거 비그리님 출처 보름달 언덕 모찌 떡메 모찌 두 권이랑 요거 비그리님 출처에 달 모가 떡메 모찌 두 권, 아림달님 출처에 달달한 두부 팝콘 떡메모지 두 권, 두짜님 출처 도토리 두부 떡메모지 두 권, 단풍 두부 떡메모지 두 권, 그 다음에 젖소 두부 떡메모지 이것도 두 권이 들어가고요. 토미 마을역 떡메모지고 이거는 비그리님 출처예요. 굉장히 예쁩니다. 두 권, 그 다음에 비그리님 출처에 몽총님 도안 떡메모지 두 권에 다현님 출처 운동하는 치키 떡메모지 두 권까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제가 랜덤박스에는 소봉투를 잘 안 넣었던 것 같아서 이렇게 체크 소봉투 핑크색 버전, 파란색 버전, 노란색 버전 해가지고 한 세트씩 한번 넣어보았어요. 그 다음에 떡메가 또 들어가요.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이런 제 출처 보리 떡메모지인데 위클리 떡메모지예요. 이거 두 권이랑 이런 모가 떡메모지, 이런 모찌 떡메모지 보배님 출처예요. 그 다음에 사또님 출처에 이런 떡메모지들이 한 권씩 들어가고, 아니다, 이거는 그 헬로버니님 출처였어요. 이렇게 이건 제 출처 뽀드 떡메모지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런 비그리님 출처에 두부 미니 떡메 세 권이 벌크 포장되어 있는 거예요. 여기에 떡제본이 있습니다. 상철 미니 떡메예요. 그 다음에 제가 또 신상이 나왔는데 이런 까미챗 미니 떡메 신상이 드디어 도착을 했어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약간 제가 화분 검수를 하다 보니까 화분이 조금씩 있는 아이들을 어, 넣어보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무튼 이거 여섯 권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도무송이 들어가는데 이런 졸업 축하 흑임자 이거 두 세트 제 출처입니다. 아니다, 도무송 말고 인스부터 설명, 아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엘레강스 떡님 출처에 B 인스 두 세트, 이것도 탄생석 B 인스고요. 두 세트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비그리님 출처 앵꼬님 도안 인스인데 굉장히 이뻐요. 이것도 두 세트 넣어드렸고 다현님 출처 헬스 치키 이거는 세 세트를 넣어드렸습니다. 제 출처 이지투 흑임자 인스 이거 두 세트 넣어드렸고 이거 아니 이니님 출처 꿈나라 두부 인스 두 세트 들어가고요. 흑임자 포토카드 이거 세 세트, 세 세트입니다. 이렇게 양면 들어가고 이거는 꼬두 도무송인데 약 백 장 이상이에요. 백 장 이상에 백오십 장 이하 정도인 것 같고 이거랑 반디님 출처 이거는 칼슘 화분이 조금 있어요. 눌림. 그래서 이거는 오십 장 가격을 치지 않고 넣었습니다. 이제 인스를 보여드리, 아니 도무송을 보여드릴게요. 정신이 없네요. 이거 두 세트랑 그 다음에 잠수 흑임자 이거 두 세트, 그 다음에 흑임자 친구들 도무송 두 세트. 아이고 신난다 꼬두 도무송, 이건 한, 세트, 한 세트에 열다섯 장씩 소분이 되어 있어서 사십오 장이 들어가요. 그 다음에 이런 노란 토끼와 흑임자 도무송 두 세트가 아니고 세 세트. <laughs> 그 다음에 이거 트로피 흑임자 도무송 세 세트, 제철처 어, 라무네 로비어 도무송이고요. 이거 세 세트랑 빨간색 버전도 세 세트 들어갑니다. 이런 보리, 베이커리 보리고 이렇게 일 버전, 이 버전, 아니 일 버전, 이 버전 들어가고, 이제 마지막으로 요거, 요것도 제철처 신상이에요. 굿나잇 보리 미니 떡메 요거 두 권이랑 요거 보리 키 재는 떡메모지, 키재기 떡메모지였나? 아무튼 요거 두 권씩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총 구성은 끝이 납니다. 드디어. <laughs> 이렇게 해서 택배비 포함 팔만 바 판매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구매 원하시는 분은 설명서 오픈 채팅방 링크 타고 들어와 주셔서 양식 작성해주시면 되세요. 여기까지 봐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